여러 지표 중에서도 시장이 특히 주목할 만한 건 두 가지입니다. 첫째, 팔월 이십팔 일 엔비디아 실적 발표입니다. 인공지능 열풍의 바로미터이자 반도체 섹터의 핵심 변수죠. 최근 주요 빅테크는 이미 실적을 발표했기 때문에 이번 엔비디아 실적이 투자 심리를 좌우할 가능성이 큽니다. 둘째, 구월 오일 발표되는 고용 보고서입니다. 고용이 둔화되면 금리 인하 명분은 강해집니다. 하지만 수치가 지나치게 약하면 경기 침체 우려로 번지며 시장을 흔들 수 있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단기적으로는 검증된 에이아이 선도 기업 중심으로 투자하는 이티에프를 통해 기회를 모색할 수 있습니다. valuation 부담으로 최근 조정을 겪었지만 금리 인하 기대가 이어진다면 반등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엔비디아 실적이라는 이벤트 리스크가 있어 분할 매수와 유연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또한 단기채 펀드를 활용한 유동성 관리도 중요합니다. 지표 발표 전후로 발생할 수 있는 변동성에 대비하면서 상황 변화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안전판이 되기 때문입니다. 파월은 고용의 불안을 인정하며 시장에 금리 인하 신호를 보냈습니다. 환호 속에 시작된 랠리지만 그 이면에는 경기 둔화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습니다. 앞으로 이어질 지표와 시장의 변화, KB자산운용과 함께 지켜보고 함께 대응해 나가시죠.